서울대 부속병원을 장악한 이제 북한군이 집단으로 이제 학살한 경우예요. 반공 우파라고 찍힐까봐, 그죠? 아니면 그 의용군에 또 징집될까봐 너네 부역했지, 넌, 너네 빨갱이 짓 했지.
네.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대한닥터 후 오늘은 닥터 웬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제가 뭐죠?
네, 오늘은 어, 바로 한국전쟁입니다.
네. 교수님이 육이오 전쟁 동안 의료인 개개인들이 어떤 일을 겪고 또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직접 조사하셨다고.
우리가 한국 그 이십 세기 의학사에 아주 어, 어, 상당히 그 업적을 남기신 분들, 이분들 중에 어, 회고록 또는 그 이제 제삼자가 전기나 평전을 쓴 분들, 어, 이런 분들을 열아홉 분을 뽑았어요.
음.
예, 열아홉 분을 뽑아서 음, 그 내용을 이제 좀 꼼꼼하게 좀 분석을 했죠.
네.
비교도 해보고, 예.
음. 실제로 겪은 분들의 이야기라서 더 생생할 것 같은데요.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이 남침을 했고 단 사흘 만에 서울을 점령했어요. 그 당시 의료진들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전쟁이 났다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그러니까 이 의료인 뭐 의학도들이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으세요?
네.
어떤 뭐 생각, 반응?
믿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사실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났지만 천구백사십구 년에 그 삼팔선상에서 남과 북의 그러니까 군대가 소규모로 이렇게 전투를 참 많이 벌였어요. 무려 팔백 회 이상 전투를 벌였습니다.
음.
팔백 회 이상. 그러니까 어, 전쟁이 났다라는 얘기를 이제 들었을 때도, 아, 그거, 아이고, 작년에, 작년에 맨날 그랬잖아.
네.
이번에도 그냥 그런 걸 거야. 별거 아닐 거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자, 한국전쟁이 났을 때 남한에는 주한미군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네.
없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이제 해방이 되면서 남한에 미군이 들어와서 지금까지도 이제 미군이 계속 남한에 주둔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데 사실은 딱 일 년 동안 미군이 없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군이, 주한미군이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에 철수를 했어요. 남한에 미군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북한이 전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전쟁 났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의료인이나 의학도들 중에서는 아, 미국이 곧 개입할 거야. 그러면 남한은 안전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생각을 또 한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유월 이십육일 이제 전쟁 이틀째가 되면서 이제 서서히 이제 분위기가 바뀌는 거죠.
네.
예. 분위, 왜냐면 병원에, 병원에 이제, 이제, 이제 그 부상당한 군인들이 이제 몰려 들어오니까, 부상병들이 몰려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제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만 해도 이제 분위기가 심각해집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분위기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 시작을 하는데, 어, 우리 하-, 서울 시민들이 피난을 못 간 또 결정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예. 그 첫 번째가, 어, 라디오 방송 때문입니다.
왜요?
라디오 방송이, 어, 사실을 왜곡했어요. 전쟁이 났는데 우리 국군이 밀고 올라가서 우리가 북한 쪽으로 오히려 진격 중이니까 구-, 시민들은 안전하다, 안심해라, 뭐 피난 가고 그럴 이유 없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거의 거짓 방송을 했어요.
네. 안심해라. 네.
예. 라디오에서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네.
그러니까 어, 괜찮은가 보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머뭇머뭇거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삼 일째, 이십칠 일 날, 삼 일째 되는 날, 진짜 심각합니다.
네.
이때는. 이 서울의 북쪽, 그러니까 한 뭐, 그러니까 미아리 뭐 이렇게 요런, 요런 쪽으로는 그 이십칠 일 날 뭐 저녁 무렵 이때 벌써 북한군이 다 탱크까지 다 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십칠 일이 됐을 때야 이제 서울 시민들이 어, 피난 가야 돼. 예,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짐 싸고 이제 난리가 났는데, 문제는 또 라디오 방송입니다. 이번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목소리가 나와요. 그런데 그 라디오 방송은 생방송이 아니고 녹음 방송이었고요. 당시에 한국인들 중에 녹음 방송이라는 그런 게 실제로 가능하다는 걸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밤 열한 시 이승만 대통령 중대방송이 있은 다음 슬픈 노래가 흘러나와 무어라 말할 수 없는 불안에 쌓였다. 새벽 세 시가 되었다. 집안에서는 피난 여부로 토론이 벌어졌다. 결국 사촌 매부와 나만 비가 퍼붓는 밤거리로 나섰다. 이 골목 저 골목에서 피난민 행렬이 모이고 발을 옮길 수가 없었다. 겨우 한강로까지 갔는데 인산인해로 아우성의 생지옥을 이루는 듯 싶었다. 다리를 건너려 하는데 국군이 못 건너가겠다. 인도교가 끊어졌다고 했다. 사촌 매부와 나는 절망감에 몸을 떨었다.
이미 다 지나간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그때의 그 불안감이라든지 두려움이 저한테까지 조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열아홉 분의 그 이제 회고록, 회고담을 제가 분석했다고 했잖아요.
네.
어, 저때 서울 한강을 건너서 피난에 성공한 사람이 딱 두 분이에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북한군이 들어와서 이제 저 때부터 약 삼 개월 정도, 예, 꼭 삼 개월 그 북한 인민군 치하가 되, 이제 된 거죠.
음.
김성환 화백이라고요.
네.
주로 한국일보에서 그 만, 만, 만평을 그리, 카툰을 그리시던 분인데, 그 유월 이십팔일 날 오전에 그 서울대병원 앞을 이제 진, 이제 걸어서 이제 시내로 이제, 이제 가는 과정이었어요. 병원 그 후문 쪽을 바라봤더니 온갖 그 시신들이 이제 언덕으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쌓여 있는 걸 이제 본 거죠.
음, 네.
서울대 부속병원을 장악한 이제 북한군이 당시 이제 병동 병실에서 이제 국군이라든가 좀 뭐 이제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그 이제, 이제 그 입-, 입원한 이제 그 병자들을 이제 환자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결국은 집단으로 이제 학살한 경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요 바로 그 자리에 저때 학살당한 그 뭐 국군 또는 뭐 민간인 그 환자들의 그 넋을 기리기 위해서, 어, 저렇게 현충탑을 세워놓은 거죠.
음, 네. 네. 네.
네.
유월 이십팔일 아침 병원에 가보니 진짜 공산 분자들이 나타나기 전 회색 분자들이 세상을 만난 듯 뛰기 시작했다. 전선에서 후송된 북괴군 환자를 수술하는데 병사가 총검을 들이대고 의사 동무 수술 잘못하면 죽여버린다 고 호통을 치니 기가 막힌 노릇이었다.
어, 천구백오십 년에 졸업하고 이제, 이제 의사가 된 이분 회고록에 보면은 당시에 이 서울대병원 안에서 결국은 그 사회주의자 간부들이 시키는 대로 로봇처럼 움직여야 했다.
음, 네.
그냥 시키는 대로. 어, 그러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예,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어, 요거는 이제 당시 서울 시내 모습들인데요. 이런 거는 이제 뭐 인민재판이거나 아니면 이제 어떤 사상 선동하는 거죠.
네.
서울에 이제 젊은 사람들을 이제 군인으로 징발하는 거예요.
네.
이, 이제 말로는 이제 의용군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자발적인 것이 아니라 좀 젊은 남자들은 다 잡아서 이제 북한군으로 만들어버리는 이제 그런 거죠.
네.
예.
천구백오십 년 칠월 구일 바깥 소식이 궁금해 조창훈 군과 의과대학 본관으로 들어갔다. 학생 오십여 명이 김일성 장군 노래를 부르고 있어서 출입문 경비실 뒷마당에 죽은 듯 누워있다가 의용군 모집이 있다고 지원하라 하기에 걸음아 날 살려라 뛰쳐나와 집으로 왔다. 시내 곳곳에는 김일성 장군 만세, 인민공화국 만세의 삐라가 퍼지기 시작했다. 저녁 무렵에 반공적 색채가 나는 책, 일기 시 몇 편을 뜯어서 부엌 아궁이에 넣고 말았다. 반동분자 소리를 들을까봐 통행증 대용으로 붉은 천조각을 가슴이나 허리띠에 메고 다녀야 했다. 그저 살기 위해서.
그렇죠.
네.
예.
이렇게 납북당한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정말 불행 중 다행으로 끝, 끝까지 몸을 피한 분들이 있어요.
네.
예. 유월 이십팔일 북한군이 들어온 이후에 용케 이제 그, 그 어떤 감시망을 뚫고 그 서울 근교로 지인들, 친척 지인 뭐 이런, 이런 데로 이제 빠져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은신하는 거죠. 보통 자기 집 안에서 숨을 때는 마루 밑에, 그 다음에 이제 천장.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막 그 좁은 곳에 막 뭐, 예, 어둡고 좁고 뭐 이렇게 막 그런 데 숨는 거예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마당에, 집 마당에 굴을 파요. 예, 그 굴을 파가지고 거기에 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경우는 위장을 합니다.
음,
위장. 그 마음에도 없는데 무슨 좌파 집회 같은데 열심히 다닌다던가, 뭐 김일성 장군 노래를 외, 외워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면 그걸 부른다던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 사상을 의심하지 마라 이렇게 위장을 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이제 가짜 진단서 같은 걸 어떻게 어, 어떻게 얻어내가지고 휴, 휴가 같은 거 얻어, 얻어내가지고 집에 뭐 이렇게 누, 누워 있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
네.
근데 이게 참 비극인 거예요. 뭐냐면, 근데 이 위장 전술이 한 가지 위험한 게 있어요. 뭐냐면 세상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국군 유엔군이 돌아오잖아요.
네.
그러면 누군가, 누군가가 저거 빨갱이 짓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신고를 해버리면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석 달 동안의 인민군 치하라는 게, 예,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어려운 나날이 계속되다가 역전이 한번 상황이 뒤집히죠.
그렇죠. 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드디어 인천 상륙작전으로 구월 이십팔일에 다시 한번 우리 남한군이 서울을 수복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의료진들의 상황은 좀 나아졌을까요?
조금은 나아졌지만 본질적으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이제 그 구이팔 서울 수복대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그 국군 탱, 유엔군 탱크가 들어오고, 예, 저기 사람들이 손 들고 가고 있죠.
네.
예, 저 사람들은 이제 아마 이제 좌파라고 이렇게 그 이제, 이제, 이제 인식되는 사람들일 거예요.
네.
예, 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부역이 의심되는, 부역행위를 했다라고 일단 의심을 받다 보니까 저기 저렇게 이제 억류돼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네.
제가 왜 이 사진을 보여드리냐면요. 의료인들도 부역행위 이, 이 논란에 이제 휩싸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구월 이십팔일 국군이 서울을 수복한 후 대학병원에 나갔더니 부산으로 피난 갔다가 돌아온 김자훈 교수 등 몇몇 교직원이 서울에 잔류했던 교직원들의 공산 치하에서의 협력 여부를 심사한다는 것이었다. 공산군이 서울을 점령할 때 탈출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서울에 잔류하면서 공산 치하에서 갖은 고생을 겪은 교직원들에게 위로는 못해줄 망정 심사를 한다는 것은 너무 지나치다는 평들이었다.
이때 도강파니 잔류파니 하는 해학적인 새 유행어가 생겼다.
어, 맨 끝에 보시면 도강파, 잔류파라는 말이 나오죠.
네.
이게 뭐 도강파라는 거는 한강을 건너갔다. 즉 피난을, 그러니까 유월 이십팔일 그 무렵에 그 피난을 간 경우를 도강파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그때 피난을 못 갔거나 안 간 사람들을, 안 가고 서울에 남아있던 사람들을 잔류파라고 이제 하는데요. 이 잔류파와 도강파의 싸움은 사실은 예, 국회, 대학, 병원, 교회, 학교 전방위적으로 다 일어났습니다.
네.
탈출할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제대로 된 정보도 없었고 거짓 방송에 속았고 한강다리 폭파됐고 갈 수가 없어서 결국은 고생을 했는데 고생을 하고 그랬는데 갔다 온 피난을 갔다 온 사람들이 돌아와서 위로는 못 해줄 망정 너네 부역했지, 넌, 너네 빨갱이 짓 했지, 이제 이렇게 이제 사상을 문제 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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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때 도강파, 잔류파라는 용어가, 그러니까 도강파면 승자예요.
네. 네.
그리고 잔류파면 마치 패자, 죄인이에요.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정말 그 전쟁이 남긴 참상이 아닐까 싶어요. 영토로만 남북으로만 갈라둔 게 아니라 우리 심적으로도 괜한 의심이나 갈등을 조장하는 것, 이 한국전쟁이 왜 비극이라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대한닥터후 오늘은 한국전쟁 발발 직후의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저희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닥터후 다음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꼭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